뭐냐? 어, 됐어.
아주 불편하고 불편한 야생.
어, 나
이제부터 화면 녹화 시작이야.
기다려봐.
알겠지?
나갔는데.
아, 빨리, <laughs> 빨리 다시 들어가.
미안.
야생 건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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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축.
아이, 그건 또 뭔데? 나 들어갔는데?
불편 야생.
됐어.
나 이름 뭐야?
건축, 야생, 야생. 몰라, 몰라, 몰라.
야생 능력자는 또 뭐야?
야능?
야생 능력.
아이, 그거 맵 하지 마. 그냥 이 야생 건축하면.
채팅 열기.
탈출.
어, 안녕. 어, 해봐라. 프로필을 좀 바꿔야겠어.
탈출, 탈출.
스티브님이 게임에 참여했습니다.
어, 뭐야, 공룡이야?
에스비미.
<laughs>
응. 오빠 안 보일 것 같아서.
탈출맨.
아, 탈출은, 아, 왜 만들,
알았다. 야생해라.
뭐냐, 이 픽셀은? 뭐야? 왜 이거 크리에이티브야?
예. 응? 야, 아, 맞다.
야생한다니까, 우리? 나빴다.
쏘리.
빨리. 됐어. 시작.
이거 운영된.
아, 뭐야, 영 오래된 서버래 너희가.
어?
어쩔. 응, 어쩔. 그럼 너 못하고. 둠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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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칫.
어디 있어? 여기 당나귀가 왜 이렇게 많아?
야, 왜 <laughs> 나랑 너랑 버전이 다르냐?
오!
이거 베타 아니야?
오!
어, oh my god.
무엇? 렉 무엇?
어, 뭐야.
뚜벅, 뚜벅. 국룰 4개지만 난 국룰을 하고 싶지가 않지. 5개 간다.
그래서 안 해줄 거야?
그거 아빠 새로 깔아. 우리가 새로 깔아야 되나?
너가 해줘야지.
꺼지셈.
아씨, 시방을 해줘.
어? 내가 여기 그건데.
아, 빨리 해줘. 아, 너 맵이야?
아니, 내가 여기. 어. 나갔다 오세요.
나 말이야.
응.
너가 해.
빨리.
내가 해? 나 나가야 되는데.
응, 너가. 나 딴 맵 하고 있을게.
이거 더 최신 버전인데.
딴 맵 하고 있어.
이거 더 최신 버전인데.
오빠가 우리 걸로 바꿔야지.
어, 내가?
응.
그래, 두 명이 한 개고 혼자가 넣으면은, 응?
오빠가 바꿔야지.
그래.
건축 연습이나 하고 있겠습니다.
그럼 나 마크 최신 버전 지워야지.
건축 연습, 연습, 연습. 너무 잘 그렸는데 <laughs> size up을 해야 된다. 너무, 너무 불쌍하다, 이 녀석은.
지워.
반대쪽에 해야 된다.
아, 빨리 깔아줘. 빨리.
아, 이 오돌토돌한 데에다가, 어? 그 예쁜 그림 오돌토돌.
이게 왜 오돌토돌해? 어. 이거 그 타이어 바꾸면 안 된다 하는 거.
왜 안 지워지냐?
아씨, 고무 어케 파노.
냄새 맡아봐.
알아, 안다고! 냄새 맡을래. 어딨냐?
오, 마크가.
어, 478506.
어.
뭐?
478 506.
왜 버전이 다르니? 이게 저의 건축 실력입니다.
에?
짜잔. 이게 너희 오빠의 건축 실력입니다.
와, 짝짝짝짝.
우리 오빠가 훨씬 잘했네.
나 안아 이거
오빠 인간 만든 거야? 당나귀 만든 거야?
저도 모르겠어요. 내 거는 명확히 건축인데 애는 얼굴을 만든 건지 건축을 한 건지 모르잖아.
아, 그냥
근데 내가 더 못했다고?
아니, 오빠가 더 잘했어.
어?
오빠가 더 잘했어. 너 뭐해?
저희 마을이 있는데 여기다가 굳이 짓네.
열기야?
응. 다
아, 안 되겠다. 기사회생 간다.
취소 눌렀어.
어우. 아, 야, 이렇게 큰 집을 할 거니, 무슨.
아, 무서워.
아, 왜 이렇게 큰 것을 할락하니, 너 자꾸.
와, 와,
큰 집이 훨씬 좋지 않아?
큰 거 하면
큰 게.
나 나가도 돼?
인테리어가 힘들어.
야, 내가 있잖아. 그 야생 있잖아, 경원아.
응.
그거를 내가 집을 이사하려고 해.
응.
그래, 바꿀까 말까.
바꿀까 말까, 바꿀까 말까, 나.
모든 걸 이제 다 없앨 거야. 아니면 폐가로 만들던지. 하지마, 하지마.
나 나가도 돼?
몰라.
이 녀석은 기사회생이 불가능한 것 같습니다.
아, 무서워. 그냥 TNT로 부숴.
TTTNT.
네, 알겠습니다. 디오니소스님.
열기. 어린 시절에
이 맵을 터뜨려 보겠습니다.
자, 제 맵에 들어가요.
그냥 삭제해.
미너맵.
아니면 그냥 TNT를 몇 개 소환하던가.
들어갔습니다.
몇 개
뭐야 이거 M&M's 이거 표시는.
무슨 이거?
응.
이거 모비즌 화면 녹화 중이야.
우와, 느려.
이거 잘하면은 유튜브에 업로드 될 수도 있다고.
에?
느려.
마이, 마이시, 마이시,
느려.
마이씨.
마이시.
캐릭터 편지.
나를 보다. 나를 되돌아보다.
아니야, 그냥 마이야.
일단은 기본.
마이시, 마이시.
수봉.
아, 진짜 커스터마이징 왜 하는지 모르겠어. 기본 캐가 짱인데. 나는 나무곡괭이 미리 만들어놨지. 원래 걸려. 돌산 바로 보이고. 원래 요런데 석탄이 몇 개 또 있거든.
머리카락.
아, 왜 순간이동을 하냐?
나 뭐로 보여?
아, 공용으로 보인다, 왜?
나 나무 곡괭이 만들어.
어, 뭐야, 나 이거 안 캤네.
나무 곡괭이 몇 개 필요해?
하나만 있으면 돼.
나무 하나?
개! 뚜뚜루뚜뚜 뚜뚜뚜뚜두 뚜루뚜뚜루뚜뚜 뚜뚜루뚜뚜루뚜루뚜두 뚜뚜루뚜뚜루 뚜루뚜루뚜루.
5개, 5개.
네가 알아서 하렴. 제작법도 있으니.
제작법?
응.
어디야? 제작대 어디 있어?
여기 있잖니. 이거를 누르면 된단다. 알겠니?
뭐 이렇게 해서?
여기에 타서 여기가 네 인벤토리고 여기에 네 이거라면은 응.
이거? 이걸 먼저 만들어야 되죠.
응. 거기 안에서도 그건 가능하니까. 그니까 나한테 제발 물어보지 마.
게임에 참여했습니다.
역시 렉이 너무 걸립니다.
스티미 게이밍.
이런 젠장.
오!
오!
어, 뭐야? 아, 버튼 뭐야?
무슨 5개가 한 번에 캐지노. 아, 엄마랑 이모 얘기 왜 이렇게 뚜뚜루뚜뚜루 다시 마술 부리기 뚜뚜루뚜뚜루. 아, 왜 이렇게 왜 재상 시간이 느려? 새로 고침 시간이. 어.
이렇게 됐어.
뚜두두 뚜뚜뚜뚜뚜뚜 뚜루두루루루 뚜두두루두 두두두두두 두두두 뚜두두두두두. 어, 왜 이래?
야생.
뚜루. 키목 실화냐? 석탄 발견, 석탄 발견.
나무 5개만 하면 이제 충분해.
두두두두두두. 어, 뭐야, 하나밖에 없어? 야, 여기 여기 here here here. 누가 나무 곡괭이 들고 여기 좀. 여기 석탄, 석탄 많음, 석탄 많음.
아, 뭐야. 아.
여기가 여기로 여기로 누가 오셈. 누군가 오라고. 나 혼자 캐냐? 나쁜 놈들이. 너희들의 빠른 살상력을 지닌 녀석 빨리 빠르게 만들어야 되겠군.
이렇게 하고,
됐어.
이렇게 하고, 이제.
협곡 같은 걸 발견했네. 치트 불가능인 거 알지주?
어, 뭐야, 왜 이리 걸려? 아, 블럭이 안 캐져.
<laughs> 그거 블럭이 살짝 안 캐지다가 한번 <gasps> Spawner.
응? 야, spawner 캐지 마. 어, 됐다.
깨야 돼.
이렇게 하고.
Holy 쯧 holy 쯧 holy 쯧 holy 쯧.
이제 여기다가 나무 곡괭이를 버려. 하고 이제 동굴을 찾아서 떠나요. 동굴 찾아 떠나요. 와, 앞에.
나 나무 곡괭이 쓸래.
저 죽어요.
오케이.
철삽샷, 철삽샷. 누군지 모르겠지만 철삽샷, 철삽샷. 예, 철삽샷, 철삽샷, 철삽, 철삽. 또 멈췄어. 아, 재사용 시간 왜 이렇게 느려.
아, 멈췄어. 오케이, 됐다. 오케이, 나무를 캐고 석탄.
간다. 돌삽샷, 돌삽샷. 돌삽샷, 돌삽샷, 돌삽샷.
야, 이거 어려움이야, 쉬움이야, 이거 뭐야?
시험이야.
응.
사과 먹습니다. 쩝쩝쩝쩝쩝쩝쩝쩝. 오! 돌삽샷. 돌삽. 돌삽샷. 돌삽샷. 됐어.
일단 석탄을 많이 캐자.
우와. 봉인술 됐다.
이렇게 하고.
털어봅시다. 오, 이름표.
바다 없어? 물, 물.
이름표, 음악 디스크, 뼈다구.
물 없어요, 물. Water.
닥치세요.
Water.
가만히 있다 보면 생겨요. 알겠죠? 아니, 놀다 보면 생겨요.
양이다.
그래.
양 죽여야지.
어? 이제 시작한 것 같은데 나는 기분 탓인가?
에?
뭐야, 벌써?
물이다.
와, 근데 분량 11분이나 뽑았어.
나갈게.
레전드네.
나갈게.
그래. 빠잉!
에이, 엄마 미워.